이십이 기 돌싱 특집 시작부터 엄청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나무에 오르고 간장으로 이상한 짓 하고 자존감도 엄청 떨어져 보이는데 이상하게 또 자기소개에서는 웃통을 까집끼는 영철과 예고편에서 보여준 것처럼 출연자들의 갈등을 유발할 것 같은 경수, 참고로 열받아 있는 출연자는 정숙과 정희 같아 보이죠. 여자 출연자들 중에서는 계속 본인이 잘났다고 어필하고 있는 이십일 기 현숙을 떠올리게 만드는 영숙과 누가 봐도 자기 객관화 되지 않고 얼빠인 정숙, 그리고 첫 등장부터 문신이 다 드러나는 옷을 입고 나온 순자와 역대급 미모의 미혼모 옥순, 거기다가 정말 스타일리시한 정희까지, 특히 여성 출연자분들이 개성이 넘치는 것 같아 벌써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계속 잘난 척하면서 자뻑하는 영숙을 보며 이십일 기 현숙이 떠오르기도 하면서 동시에 십육 기 영숙도 떠올라서 특히 기대가 되더라고요. 근데 좀 특이했던 건 영숙이 학창시절 때의 자랑을 많이 하더라고요. 영숙은 스스로를 사기 캐릭이라고 하는데 얼굴 예쁘고 몸매 예쁘고 똑똑하고 잘 나가고 학교에서 알아주고 동네에서 알아줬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자랑은 보통 스무 살 초반? 이쯤까지는 좀 하고 그 이후로부터는 잘 안 할 것 같은 그런 자랑이잖아요. 현재 잘 나가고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걸 자랑을 하지, 현재 돌싱에다가 나이도 어느 정도 있으실 텐데 아직까지도 학창시절에 잘 나갔고 항상 학교 회장이었고 동네 애들한테 다 유명했고 엄마 아빠가 겁나 세다면서 한 달에 학원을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 다닐 정도였다면서 자랑을 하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학원 많이 다닌 게 그닥 자랑인 것 같지도 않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여기에 스포츠까지 잘한다고 합니다. 영숙은 스포츠 모든 종목을 다 잘해. 그야말로 미친 캐릭터지 라면서 본인 자랑을 늘어놓던데 제가 좀 꼬여 있어서 그런 건지 저렇게 자랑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좋게 보이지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저렇게 옛날에 빠져 사는 사람들을 보면 현재 사는 게 좀 힘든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알았어. 너 고등학교 때까지 잘 나갔어. 근데 지금은 어떤데? 라고 묻고 싶어진다는 거죠. 뭐 지금도 잘 나가고 있으니까 저렇게 자랑하는 거겠죠. 뭐 사실 영숙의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돌싱이니까 서른 후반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 나이로 감안해 봤을 때 영숙은 영숙 말대로 예쁜 편이고 몸매도 좋은 편이고 전반적으로 무난하다고 해야 되나? 남자들에게 인기가 꽤나 있을 법한 그런 외모긴 하거든요. 근데 본인 입으로 저렇게까지 본인의 옛날을 칭찬하면서 옛날에 본인이 잘 나갔던 과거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게 과연 좋은 방식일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히려 고집과 자존심만 세 보이는 느낌이랄까요? 영숙이 첫 등장하고 좀 과하게 웃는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했지만 그래도 어색한 상황에서 잘 웃어주고 리액션도 좋은 편에다가 외모도 괜찮아서 첫인상이 좋았는데 갑자기 너무 자빡에 빠져있는, 과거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조금 별로라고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아직 첫 방송이고 어떤 상황에서 저런 말들이 오갔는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왠지 빌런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이번 기수에서 가장 기대되는 출연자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되네요.
아, 그리고 영숙은 유학을 떠났던 고등학교 후배를 십 년 만에 만나서 삼 일 만에 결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을 위해서 혼인신고를 먼저 해버려서 상견례도 없고 결혼식도 없는 제대로 된 결혼생활도 없이 서류상으로 이혼만 남게 됐다고 하죠. 와, 진짜 삼 일 만에 결혼을 결심하는 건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아무리 그래도 십 년 만에 만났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변했을지 어떤 사람이 됐을지도 모르면서 이렇게 덜컥 혼인신고만 먼저 한다는 게 저는 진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정말 아무리 빠르다고 해도 최소 몇 개월은 보고 결정해야 되는 사항이 아닌가 싶은데 답답하네요. 당연히 이러니까 오래 못 가고 결국 끝나죠. 영숙은 재정적인 문제와 종교적인 문제로 싸우다가 결국 끝나게 됐다고 합니다. 사실 재정적인 문제는 그래도 좀 서로 좋다면 조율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종교적인 문제는 진짜 답이 없거든요. 영숙은 천주교이지만 거의 무교인 상황이라고 말하고 꼭 종교활동 시간을 함께 해야 한다든지 아니면 강압적인 그런 부분이나 마찰이 생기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인터뷰에서 말하는 것을 보면 전 남편이 조금 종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삼 일 만에 결혼을 결정하니까 이런 종교 같은 정말 기본적인 것도 파악을 못할 수밖에 없게 돼서 당연히 갈라설 수밖에 없겠죠. 이건 진짜 좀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서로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결혼이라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고 법적으로 얽힐 뿐만 아니라 두 가족이 얽히게 되는 정말 중요한 일인 거잖아요. 근데 그걸 삼 일 만에 결정한다는 건 정말 경솔한 생각입니다. 괜히 그런 상견례든 뭐든 절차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계절은 다 보고 결혼해야 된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하여튼 그래도 영숙이 자뻑을 제외하고서는 나름 괜찮아 보이는 출연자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십이 기에서 어느 정도 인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기억에 남는 출연자는 정숙인데, 정숙은 친구들이 보라색 옷 입지 말라고 그렇게 말렸는데 본인은 보라색 옷에 딱 꽂혀서 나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하고 보라색 옷을 입고 왔다고 합니다. 그냥 친구 말 듣지. 제 생각에 옷은 좀 별로던데요. 하여튼 정숙은 지금까지 과하게 소비하면서 그만큼 노력하지 않는 남자들을 지금까지 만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감정 기복이 없어서 그런지 정신적으로 불안한 이성들이 많이 다가왔었다고 하는데 음, 저는 이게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감정 기복이 없으면 정신적으로 불안한 이성들이 다가오는 게 사실 아니거든요. 그리고 과소비하면서 정신적으로 불안하면서 잘생긴 남자들을 정숙이 도대체 어디서 만났을까? 이것도 참 의문이었고요. 그리고 정숙이 전 남편에 대해서 얘기할 때 키 얼굴 어디 하나 빠지는 애는 아니긴 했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계속 전 남편을 애라고 하는데 보통 전 남편을 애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진짜 정숙이 전 남편을 완전 애처럼 키웠나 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정숙의 외모가 뛰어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잘생기고 키 큰 남자를 만나려면 어느 정도 하자가 있는, 그러니까 뭐 정신적이든 뭐든 직업 이슈든 뭐든 뭔가 하자가 있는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긴 하겠죠. 잘생긴 사람을 만나려고 하면요.
정말 잘생기고 키 큰데 직업도 괜찮고 잘 살고 있는 남자라면 왜 굳이 정숙을 만나겠어요? 절대 안 만나지. 근데 제가 볼 땐 정숙은 외모를 절대 포기 못할 것 같거든요. 만약에 외모를 포기 못할 거라면 그냥 정숙이 돈 벌면서 남자친구를 먹여 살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숙은 변호사고 돈 잘 벌 테니까 수요가 있지 않을까요? 다음은 순자. 저는 순자를 보자마자 문신부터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살짝 꼰대라서 그런지 저는 문신 자체를 그냥 별로 안 좋아해요. 의미 있는 문신이거나 뭐 그런 거면 그나마 이해가 되는데 팔이나 등을 완전히 덮는 문신같이 그냥 혐오스럽게 생긴 그런 문신은 당연한 거고, 그냥 문신이 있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만나보고 대화해보면서 알게 되고, 문신을 했어도 괜찮은 사람들이 많은 게 사실이긴 하겠지만 일단 안 좋게 보고 시작하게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순자가 딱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과하지는 않지만 팔과 등에 문신이 있는 것 같던데 일단 그러면 저는 좀 별로라고 느껴지거든요. 순자는 스물다섯 살부터 동거를 하다가 순자가 모아둔 돈으로 결혼 생활을 시작했는데 칠 년 만에 이혼하고 순자가 애 두 명을 다 키우느라 야간 근무만 하면서 고생했다고 합니다. 진짜 고생하면서 애 키우고 힘들게 살고 있는 게 좀 안쓰럽더라고요. 근데 애 두 명 있고 문신 있고 결혼뿐만 아니라 동거까지 했던 순자를 이십이 기에서 원하는 남자가 있을까? 라는 의문도 들었습니다. 하여튼 순자의 첫인상은 너무 인상을 쓰고 있는 데다가 문신까지 있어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제작진과의 첫 인터뷰를 보니까 앳되고 안쓰럽기도 하면서 좀 마음이 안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이십이 기에서 체커가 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요. 근데 또 모르죠. 순자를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이십이 기에 있을지. 개인적으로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옥순. 이번 이십이 기 옥순은 외모만 본다면 돌싱 특집뿐만 아니라 전체 출연자들 중에서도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 생각될 정도로 정말 미인이더라고요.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청순한 느낌의 미인이죠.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모르지만 자기 관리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옥순의 특이점은 결혼은 안 했는데 애가 있는 미혼모입니다. 전남친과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었기 때문에 피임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애가 생겼는데 전남친은 지우라고 했지만 본인은 애를 너무 낳고 싶어서 그냥 낳았다고 합니다. 저는 좀 아쉬운 게 옥순이 하는 말을 잘 들어보면 본인 입장에서 애를 낳고 애를 키우고 싶어서 피임을 안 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남친과 합의가 잘 안 된 상태에서 그냥 혼자 생각하고 애를 낳을 생각을 했다는 것 같아요. 정확하지는 않지만 옥순의 말을 잘 들어보면 그런 느낌입니다. 만약에 애를 낳기로 한 게 전남친과 이미 상의를 다 한 상태고 둘 다 결심을 한 상태라면 옥순의 전남친이 설마 애를 지우라고 했겠어요? 그랬으면 쓰레기지. 그리고 애를 낳고 난 후에 전남친이 옥순에게 결국에 낳았냐? 라고 묻는 것을 보면 분명히 남자 쪽에서는 원치 않았던 임신이라는 건데 제 생각엔 임신을 옥순이 너무 강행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건 옥순의 욕심일 수도 있잖아요. 애는 무슨 죄예요? 온전한 가정에서 자라나도 요즘 세상 살기 힘든데 엄마의 욕심 때문에 아빠 없이 자라나야 한다는 게 좀 안타깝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옥순의 잘못만 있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전남친도 아주 크게 문제가 있긴 하죠. 사실 옥순에게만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생명이 생겼으면 전남친도 분명히 책임져야 하는 게 맞을 텐데 그걸 원치 않아서 도망간 전남친도 정말 별로긴 하지만 그냥 이 상황이 안타깝다고 해야 할까요? 서로 좀 조심하고 온전한 가정에서 애를 키우는 게 당연히 더 아이한테는 좋은 환경일 테니까 말이죠. 하여튼 그래도 옥순의 외모가 워낙 출중하다 보니까 애가 있더라도 옥순에게 꽂히는 남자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좀 기억에 남는 출연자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돌싱 특집. 시작부터 피피엘 때리고 시작하고 이십일 기 조기 종영한 거 보면 역시 돌싱 특집답게 이십이 기도 역대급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화 너무 기대되네요.